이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도 끝나고 정말로 손흥민의 마지막 월드컵이 코앞까지 다가온 느낌입니다. 어, 일단 조추첨 자체는 현실적인 확률 중에서 그나마 가장 괜찮은 수준으로 뽑혔고, 객관적인 전력으로만 보면 한국은 충분히 십육 강 이상을 노려볼 수 있을 텐데요. 문제는 대표팀을 지휘하는 감독과 협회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건데, 떠올리기만 해도 아, 속이 갑갑해지는 어, 진짜 이 인간들, 뭐 일단 제쳐놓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개막이 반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개최국인 미국의 스포츠 매체인 씨비에스 스포츠는 이번 월드컵에 주목해야 할 슈퍼스타 열두 명을 선정했는데, 한국의 손흥민이 당연하다는 듯이 네, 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본선에 진출한 사십팔 개 국가들 중에서 열두 개 국가 안에 뽑힌 것도 정말 좋은 일인데, 또 그 안에서 손흥민을 주목해야 하는 선수라고 강조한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과 함께 주목해야 할 슈퍼스타에 뽑힌 열한 명을 살펴보면, 어, 아르헨티나의 메시, 포르투갈의 호날두, 미국의 풀리식, 스페인의 야말, 프랑스의 음바페, 이집트의 살라, 영국의 벨링엄, 크로아티아의 모드리치, 노르웨이의 홀란, 브라질의 비니시우스, 또 프랑스의 뎀벨레로, 어, 유일하게 프랑스만 두 명이 뽑혔습니다. 에? 케인이 없네요. 네. 아무래도 프랑스를 대표하는 건 음바페인데 뎀벨레가, 어, 이번에 발롱도르를 받아버려서 빼지 못하고 두 명을 선택한 것 같은데, 이 선수들 소속팀도 다들 쟁쟁합니다. 어, 마이애미의 메시와 사우디의 호날두는 패스하고, 어, 풀리식과 모드리치는 에이씨 밀란, 야말은 바르셀로나, 음바페와 벨링엄, 비니시우스는 레알 마드리드, 살라 리버풀, 홀란 맨시티, 뎀벨레 피에스지로 뭐 다들 챔스 우승 후보급 팀들이죠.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 세 명으로 가장 많은 걸 보면, 어, 확실히 레알이 강팀은 강팀인가 봅니다. 이 쟁쟁한 선수들 사이에 대한민국의 손흥민이 당당히 끼어 있다는 게 참 비현실적이면서도, 어, 또 가슴 뿌듯한 장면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 매체는 손흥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엘에이에프씨에 입단한 한국의 스타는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마지막 월드컵을 치른다. 이로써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여겨졌던 그의 시대가 막을 내릴 예정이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에서 십 년 동안 활약한 손흥민은 지난 이십사 이십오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맨유를 상대로 우승을 차지하며 유럽 클럽에서의 커리어를 마감했다. 손흥민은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백삼십구 경기 출전하면서 대한민국 역사상 최다 A매치 출전이라는 기록을 세웠다. 어, 이걸 보면 미국 매체도 손흥민의 커리어에 대해서 리스펙을 하고 굉장히 어, 높게 평가하는 것 같죠. 네. 오죽하면 아시아 국가 중에는 유일하게 대한민국이 유럽의 강팀들 사이에 같이 끼고 또 손흥민은 유일한 아시아 선수로 이 쟁쟁한 슈퍼스타들 어, 사이에 낄 수 있을까요? 어, 이번 월드컵이 손흥민의 마지막이라는 슬픈 예상이 많은데 손흥민 말고도 어, 이번이 마지막인 스타 선수들이 많습니다. 메시, 호날두는 뭐 저번에 은퇴했어도 <laughs> 안 이상하고 모드리치는 내년에 무려 뭐 마흔한 살입니다. 만으로 하면 딱 불혹이긴 한데 뭐 마흔 살이나 뭐 마흔한 살이나 체력은 진짜 미쳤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어, 말이 많은 리버풀의 살라도 지금 폼이라면 이번이 마지막 월드컵일 가능성이 매우 유력해 보입니다. 월드컵뿐만 아니라 리버풀 생활도 간당간당하다는 게 어, 최근 드러났죠. 살라에 비하면 손흥민은 정말 아름답게 모두가 박수 칠 때 기가 막히게 떠났습니다. 그랬기에 토트넘 팬들이 한마음으로 손흥민 복귀를 환영하면서 기대하는 걸 텐데요. 이대로 가면 살라는 커리어 막판에 리버풀에서 욕먹으면서 쫓겨나도 뭐 안 이상한 네, 역적 취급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한편 한국은 개최국인 멕시코와 같이 A조에 편성이 됐는데 한국과 멕시코는 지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때도 같은 조에서 혈전을 펼쳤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한국은 멕시코한테 일 대 이로 졌는데 이때 멕시코에서 선제골을 넣은 게 바로 엘에이에프씨의 레전드, 어, 카를로스 벨라입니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한 뒤에 벨라를 환영하는 행사를 홈경기장에서 하면서 손흥민과 포옹을 하기도 했던 사이죠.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구십삼 분에 손흥민이 만회골을 한 골을 넣으면서 그나마, 어, 면은 살렸습니다. 그 뒤에, 어, 다들 아시다시피 독일전에서 손흥민이 독일을 침몰시키면서 어부지리로 멕시코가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 이 때문에 멕시코는 한국과 손흥민에게 매우 고마워하면서 깊은 감사를 표했고 그게 미국 엠엘에스의 멕시코 출신 팬들에게도 지금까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어, 또 지난 구월에도 미국에서 친선 경기로 한국과 멕시코가 만나서 이 대 이로 비겼죠. 멕시코를 지휘하는 아기레 감독 역시 한국과 깊은 인연이 있는데 바로 마요르카 시절 이강인의 스승으로 이강인이 피에스지로 이적할 수 있도록 도와준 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난 구월 평가전이 끝난 이후에도 인터뷰에서 이강인을 자신의 아들이라면서 엄청나게 아낀다는 인터뷰를 했고 경기 후에 실제로 이강인과 포옹을 하면서 끈끈한 애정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어, 이번 조추첨 후에 아기레 감독은 한국을 강하게 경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은 단단한 팀이다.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팀이고 특히 조직력이 뛰어나다. 그들은 사실상 유럽팀이다. 골키퍼를 제외하면 대부분 유럽에서 뛴다. 체력도 좋다라면서 한국이 강팀이라는 평가를 내렸죠. 뿐만 아니라 멕시코 매체인 어, 폭스포츠 멕시코에서는 방송을 통해서 한국의 전력을 자세히 분석했는데요. 한국은 매우 빠르고 역동적인 팀이다.
공격 전개가 굉장히 빠르고 선수층도 탄탄하다. 한국은 강하고 전력이 비슷한 팀이라 멕시코가 가장 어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대다. 한국에는 유럽 챔피언 피에스지에서 뛰는 공격형 미드필더 이강인도 있고 뮌헨에서 뛰는 센터백 김민재도 있다. 그게 핵심이다. 지금 멕시코에는 그 정도의 클래스의 선수가 없다라면서 손흥민 이외에도 김민재와 이강인이 있는 한국의 전력이 매우 강력하다고 경계했습니다. 참고로 멕시코는 한국과 만났던 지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여섯 번의 에이매치를 치르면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사 무 이 패로 일본, 한국, 에콰도르, 우루과이와 모두 승부를 내지 못하고 비겼고 콜롬비아의 영 대 사로 완전히 대패, 네, 또 파라과이에게 일 대 이로 일 점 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멕시코 매체들의 우려에 어, 이유가 있던 거죠. 실제 현재 멕시코 국가대표 선수들 중에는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가 확 줄어서 에이씨 밀란의 산티아고 히메네즈와 어, 풀럼의 라울 히메네즈 두 명 정도만 여전히 위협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멕시코 현지 매체들도 한국이 결코 만만치 않다고 강조하는 거고요. 미국의 스포츠 전매체인 디 애슬레틱도 한국을 에이조의 강팀으로 꼽으면서 한국은 아시아 예선을 수월하게 통과했다. 열여섯 경기에서 십일 승 오 무 무패를 기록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열한 개 대회 연속으로 본선에 진출한 한국은 월드컵 본선의 단골 손님이다. 한국 대표팀의 핵심은 유럽에서 활약 중인 스타 선수들이다. 피에스지 이강인, 뮌헨의 김민재, 마인츠 이재성, 울버햄튼의 황희찬까지. 하지만 한국에 의심할 수 없는 스타이자 리더, 부적이자 상징인 간판 선수는 바로 손흥민이다. 특히 이번 월드컵이 그가 현재 활동하는 북미에서 열리는 만큼 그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라면서 한국 선수단의 면면을 훑어봤는데요. 선수들은 진짜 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부디 손흥민의 마지막 월드컵을 망치지 않게 모두가 한마음으로 도와주길 좀 바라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